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래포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술집을 많이 돌아다닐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술집을 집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집이 서래포차입니다. 와! 그래서 메뉴를 하나 뭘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포차에서 제일 인기 있는 메뉴 불닭, 그리고 또 하나 달걀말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가르쳐 드리려다가 우리 요리 명장님들이 저보다 더 잘 만드는 거예요. 술을 좋아하시는 술녀들이거든요. 이 술 좋아하시는 우리 두 요리 명장 리더님을 모셔서 불닭과 달걀말이를 배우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불닭을 맡았어요. 집에서 포차 요리를 너무 맛있게 할 수 있고요. 제가 사실 여러분 술을 좋아합니다. 많이 좋아합니다. 잘 먹습니다. 그래서 안주를 잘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웍을 가지고 요리를 해볼 건데요. 이 불닭은요, 두 개가 꼭 필요해요. 닭봉 또는 닭다리살. 또 하나는 쪽파. 쪽파가 없으면 이 불닭의 완성이 안 돼요. 웍에다가 튀길 건데 이 웍은요, 민변이 좁고 옆에가 넓기 때문에 조금 기름이 들어가도 훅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많은 양의 기름이 없어도 튀겨지면서, 또 하나는 열전도율이 너무 높아가지고요. 우리 왜 가마솥 치킨 너무 맛있잖아요. 절절 끓는 거. 그런 가마솥 치킨을 만들 수 있거든요. 메뉴 버튼에서 180도 튀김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튀김을 할 때 다시 넣고 넣고 할 때마다 온도가 내려가거든요. 재료를 넣을 때마다. 근데 얘는 180도의 온도를 굉장히 세밀하게 제어해 주기 때문에 재료를 넣어도 온도가 내려가지 않아요. 그래서 튀기면 너무 바삭해요. 그래서 전분가루만 묻히시고요. 기름을 넣으신 다음에 180도 튀김 모드에다가 넣으시고 뚜껑을 덮었다가 한 번만 뒤집어주면 이렇게 바삭하게, 이렇게 바삭하게. 게다가 뚜껑을 덮고 튀기기 때문에 밖으로 기름이 튀어나갈 일이 없죠. 다 튀겨졌나? 뚜껑을 열어 잠깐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다 튀겨놓은 다음에 비법 소스가 있어요. 이 비법 소스는 암웨이 고추장 들어가고요. 암웨이 간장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갖은 양념인데요. 여기에 땅콩, 볶은 땅콩이 키포인트예요. 불닭은 고소하고 매콤하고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만 끓여주신 다음에 지금 벌써 이렇게 끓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한번 끓으면요, 여러분, 얘를 이렇게 모아서 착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쪽파를 많이 넣으셔야 돼요. 한 단 가득 넣으세요. 이렇게 넣으셔가지고요.
이 쪽파가 이제 이 뜨거운 김에 살짝 숨이 죽어요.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냥 쪽파랑 기름하고 닭만 있으면 요렇게 끝났어요. 보이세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이거 보세요. 냄새에 이 먹음직한 이 쪽파에 소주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리더스답게 XS 한 잔 <laughs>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웍에다가 맛있게 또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주라면 엄청난 안주를 다 알고 있는데 오늘 특별히 계란말이를 준비했어요. 두툼한 계란말이. 집에서 한 계란말이 할 때 15개씩 하시죠? <laughs> 오늘은 계란을 15개 풀은 계란말이를 준비했어요. 좀 예열하고 있거든요. 12단에서 한 4, 5분 정도 예열하시면 그냥 코팅팬처럼 이 스텐팬을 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퀸에다 하는 건강한 계란말이. 이제 포도씨유로 코팅을 좀 할게요. 특히나 얘는 좀 옆면까지도 다 할 수 있으니까 옆면도 한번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코팅된 거겠죠? 15개의 <laughs> 계란을 풀었어요. 여기다가 당근 다진 거, 그 다음 파, 집에 있는 야채 애호박도 넣으셔도 되고, 여기다가 저희 송화 소금 좀 넣고요. 계란은 이렇게 소스도 찍어 먹고 하니까요, 많이 넣지 마시고 오늘의 키포인트 설탕을 좀 넣을 거예요. 계란이 15개 먹으려면 좀 물릴 수 있겠죠? 설탕을 <laughs> 조금만 넣으시면 계란 15개는 그냥 충분히 다 드실 수 있어요. 이러면 얇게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 예쁘죠? 펼쳐주시고 10단으로 전 줄여서 하거든요. 그냥 바로 말아주세요. 네. 열 전도율이 좋다고 했잖아요. 안까지 다 익어요. 그래서 좀 당겨주시고요. 당겨주시고 바로 또 그냥 계란을 또 부어주세요. 그러면 얘가 이음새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또 말아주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또 여기다가 또 부어주시고 엄청 두툼한 계란말이가 완성이 됩니다.
기름 계속 안 부어요?
네, 네. 얘가 이미 다 코팅이 되어 있어서 기름을 붓지 않아요. 이렇게 계속 붓고 돌리고 붓고 돌리고. 혹시나 이게 찢어졌다, 아우 나 망했네? 그럼 포기하지 마시고 또 여기다 또 부어주시면 돼요. 코팅팬에 하면 여기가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다 묻어나거든요. 근데 진짜 건강한 요리를 만들 수 있다는 게 특장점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뒤에다 이따 예쁘게 썰어서 드리겠습니다.
자, 손님들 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형님.
짠.
야, 이 계란말이 이.
어떻게 맛들이 어떠세요, 그래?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요.
야, 이거 사장 나오라고 사장.
왜?
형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 파김치 같은 이 닭과의 파에 같이 만난 거. 계란말이 너무 맛있어요.
근데 어느 동네에서 오셨는데?
저 강릉에서 왔어요.
강릉에서 왔어요. 아이고 진짜. 어떠세요?
이거 소주 2병 각입니다.
얘들아, 소주 갖고 와라. 네, 여기 2병 있습니다.
근데 진짜 진짜 맛있네.
자, 이건 이제 이건 조심해야 돼. 이런 거는 애들이 보면 안 돼요. 이거는 거리를 멀리 하시라고. 이거. 어떠세요, 우리 편집장님?
너무 맛있어요. 편집하면서 그 판에 쌓였던 그 음식을 화면으로만 봐야 돼요. 맞아. 오늘 마음껏 풀고 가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최고 최고 최고.
한풀이 메뉴.
아, 한풀이 메뉴.
그다음에 또 우리
매콤하면서도 고소하고 쪽파가 최고의 선택인 것 같아요. 같이 들어가면. 계란말이도 또 만드는 거 보면서 또 먹으니까 정성과 함께 맛이 너무 따라온 것 같아서 너무 맛있네요.
또 우리 리더님 오늘 우리 집 처음인데 그죠? 한마디 어떻게 여성으로서?
불닭 너무 맛있고요. 파가 아삭아삭하고 너무 맛있고 계란말이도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앞으로 다시 오세요, 우리 포차에.
네.
위하여를 외칠 건데 위! 위기가 와도, 하! 하늘이 무너져, 여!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위하여! 위하여! 코로나 극복!